민법상의 혼동에 관한 설명이다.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과 임차권이 동일인에게 귀속하게 되는 경우 그 임차권이 대항요건을 갖추고 있고 그 대항요건을 갖춘 후에 저당권이 설정된 때에는 임차권은 소멸하지 않는다. 어떠한 물건에 대한 소유권과 제한물권이 동일한 사람에게 귀속한 경우 그 제한물권이 혼동에 의하여 소멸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본인 또는 제3자의 이익을 위하여 그 제한물권을 존속시킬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민법 제191조 제1항 단서의 해석에 의하여 혼동으로 소멸하지 않는다. 혼동은 물권 고유의 소멸원인이기도 하지만 채권에서도 혼동으로 인하여 소멸한다. 동산물권, 부동산물권 구분 없이 혼동으로 인하여 소멸하는 것이 원칙이다. 토지 소유권과 광업권이 동일인에게 귀속하게 되더라도 광업권은 혼동으로 소멸하지 않는다.